좋아. 다 볼까?
추워 보이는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짝짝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약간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과연? 진짜 나 안티야?
이제 내가 상설하는 코르 마크다.
뭔데 뭔데? 뜻이 뭔데?
와우의 W. 와우.
털고 줬어요. 내가 보고 싶었어.
왜? 뭐가 있어?
완전 잔잔하게 재밌대.
그거도 잔잔하게 재밌는데. 그거 뭐?
뭐?
멜로 무비.
응?
멜로 무비.
멜로 무비? 누구 나오는 건데?
응? 그거 박보영이랑 나온 거.
아.
최우식.
네, 두 개.
예, 두 개 다.
네.
잠깐.
네, 한 번. <laughs> 죄송해요. 네, 요거랑 요거랑.
예, 이렇게 해야지 가스불 들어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수저함 여기 있고, 칼꽂이 여기 있고, 예.
네.
프라이팬 거치대 여기 있고,
네.
수저함 칼꽂이 있고, 하이브리드 쿡탑 없고, 식기세척기 있고,
네.
김치 냉장고 없고, 빌트인 냉장고도 없고, 미드웨이 선반도 없고.
없어요. 네, 냉장고 없고. 네. 이것도 옵션이에요?
예예. 무선 충전기 여기 충전되거든요.
네네.
누수 이상 없고, 뭐 누수 아까 보니까 스위치, 전등, 콘센트, 가스 경보기 2개, 보일러 여기 있고, 화재 방지기, 스프링클러 등등.
네. 네.
화재 방지기, 스프링클러, 세탁 수전, 손빨래 수전, 세탁기 엘보.
네.
여기 47.9 똑같이 나오지요. 여기 자동이라.
네. 네.
네.
음.
또 여기 확인 매니저 성함 사인하시고 여기도 성함 사인.
네.
이거는 모바일로 보실 수 있고, 요거 뭐 떨어져.
네. 아, 네네. 음. 괜찮아요. 오늘 주는, 네.
요거는 요 뭐 다 읽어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현관 방문문 이거는 7일 안에 하시고, 도배, 마루 찍힘 이런 거는 예, 요것도 7일 안에 요 다 읽어보시면 되거든요.
아, 네네네. 네네. 네. 네. 음. 네네.
예, 가볼게요.
네.
예.
알겠습니다.
보통 요 색깔을 제일 많이 해요.
네. 그쵸. 펄 있는 거.
타일에 어울리는 색. 네.
네네네네. 네.
시공하고
네. 혹시 펄 없는 건 안 돼요.
이런 느낌 나요.
네.
뭔지 알아요?
네. 네.
스펀지에다가 중성세제 혹은 샴푸 그걸로 이렇게 거품을 내가지고 줄눈 위에다 그냥 살짝만 닦고 닦을게요.
네. 네. 음. 음.
솔질하면 안 돼요.
네네네네네.
고객님, 이게 굳으면 여기 고객님 케이스처럼 이렇게 플라스틱 코팅된 느낌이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네.
근데 거기에 막 기스가 나면 때가 끼일 거 아니에요.
음. 네네네네.
그렇게 하면 수명이 얼마 못 가요.
알겠습니다.
스펀지만 닦아도 10년 이상 무조건 써요.
네.
네. 그리고 락스 쓰면 안 돼요. 플라스틱을 녹여요.
음, 네.
그리고 방향제 쏟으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방향제는요 다 녹여요.
네.
플라스틱도 녹이고요.
어, 어, 네네.
그냥 녹아버려요. 방향제가 제일 독하거든요. 페인트도 녹이고 녹인단 말이에요.
네네.
방향제는 절대 웬만한 방향제 넣지 마요.
음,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아, 네.
자, 우리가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을 할 거예요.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실리콘 위에 코팅제를 입힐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얘가 실리콘이 예쁘면 예쁘게 들어가겠죠.
네. 네.
근데 못 나면
어, 네네네.
어떻게 될까요? 코팅이 못난 채로 돼요.
아, 네네네네.
네, 그건 어쩔 수 없고요.
네. 네.
그리고 잘 봐셔야 되는 게, 얘 지금 실리콘이 비어 있잖아요, 중간중간.
네. 네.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줄눈액으로 이렇게 코팅을 쫙 했어요.
네.
요게 실리콘, 요게 줄눈지 이렇게 탁 붙여놔요.
네. 네.
근데 실리콘이 약해가지고 쪼그라 이렇게 들었어요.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줄눈이 떨어져요.
떠 있죠.
네, 100% 떨어져요.
아, 네네네.
이런 데가 중간중간에
집주인의 서러움. 하자도 다 이렇게 셀프로 해줘야 되고요. 정말 힘듭니다. 집을 팔았으면 안 해도 되는데 세입자가 나중에 해달라고 하면 어쩔 수 없잖아요. 먹는 거 아니고요.
요플레 아닌가요?
어이씨, 떨어졌다. 아닌가? 아닌데. 이거 플레 아니고요. 이거 시멘트입니다.
요플레 같은데.
한번 드셔보실? 소감이 어떠십니까?
좋아요.
끝이에요?
네. <laughs> 로버트.
오늘 많은 돈이 나가는데
삐리삐리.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아요. 삐리삐리.
무슨 컨셉이야?
로버트입니다. 삐리삐리.
잘 먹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먹어요, 먹어요.
드디어. 으아, 추워, 바람! 저 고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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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순위로 맞으시죠? 이 검은색 롯데캐슬에서 나온 거는 고리키 2개, 카드키 2개. 공동현관도 되고 우리 집도 됩니다. 요거는 우리 집만 돼요.
네.
스티커형 2개, 고리키 2개.
아, 네네.
우편함키 2개.
네, 네,
요거는 원패스키라고 가방에 주머니 넣고만 있으면 센서로 공동현관문 가까이 가면 문 열리고 엘리베이터 불러주고, 추후에 관리사무소에서 차량 등록되고 나면 차량 위치까지 확인됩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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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부터 관리비 부과되고요.
네, 예.
매니저분 동행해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됐나요?
그래서 했었고, 자, 그 다음에 <laughs> 요거는 2단 선반이라고, 2단 선반이라고 여기 딸깍 뽑혀집니다.
아, 네네. 네. 아, 네.
딸깍 뽑혀집니다.
네. 네.
음,
2단 선반. 그 다음에 얘는 보세요. 책자예요.
네.
책자인데 그 카드 주신 거죠.
아, 네.
카드 그 넣는 지갑도 있고 고리도 있고.
네네네.
제가 설명을 약간 드리고 가는데 설명서가 몽땅 다 들어있고요.
음, 네. 아, 네.
요거는 욕실.
솔.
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비상 조명등, 그죠?
음.
자, 이거는 그 보면은 발코니에 빨래 건조대 리모컨이 벽에 붙여져 있는데 한 개 더 드리는 거고요.
아, 네. 네네. 아, 네네네.
이거는 주방 TV 제조. 주방 TV.
네.
자, 욕조 마개만 있으면 그림만 그립니다.
음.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수세미만.
아, 네. 네.
그 다음에 한 개 드려요.
이거 원래 혹시 하나예요?
한 개 파는 거.
아, 아, 네.
자, 이거는 보셔보세요.
네.
사슬 압도돼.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눠.
다 나와버려. 근데 내가 들어와 있잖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집 넣기 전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디 넣을까?
뭐 하시나요?
미신. 감사합니다.
어우, 접시가 바뀌었네. 맞지?
이 접시 예쁘다.
오늘 드디어 이삿날입니다. 어제 이사할 때는 <laughs> 목소리가 약간 갔는데요. 짐 뺄 때 영상 하나도 안 찍었다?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희는 이사를 갑니다.
저희는 새집증후군 시공도 1박 2일로 진행을 했습니다. 시공 중에는 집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영상은 없고요. 전체 시공 전후를 사진으로 모두 이렇게 전송을 해주셨습니다.
다이소 많어.
네?
다이소 많어.
냉장고 기사입니다.
빨리 안 돼. 아, 기사님 이거 좀 비비고요.
아, 오늘 그날 풀리기는 풀리는 것 같다. 어제 엄청 추웠다. 그래서 내가 오늘 단지 입고 와갖고 덥다.
오빠.
찹쌀 구우네.
응?
찹쌀.
어, 그래 먹어봐.
네.
하, 너무 힘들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직 <laughs> 치우지 못한 흔적.